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입니다. 오늘은 스포티지 12년식입니다. <laughs> 냉각수가 새서 점검을 해보니까 터보에 냉각시켜주는 그 파이프에 새고 있습니다. 한번 차량 한번 보시면서 어디에 어떻게 새는 문제가 한번 보시겠습니다. 터보에는 뭐 유압도 돌고 냉각수도 돌고 그렇습니다. 여기 한번 보시면, 자, 뒤집어 보겠습니다. 지금 이제 이 커버를 장착해 놨습니다만 커버 사이에 이렇게 보면 여기에 지금 보이는 이 17mm 이거는 엔진 오일이 이쪽으로 지나갑니다. 그래서 터보의 가운데 날개의 축을 이렇게 윤활해 주기 위해서 도는 거고, 여기 이렇게 보면 밑에 보면 물 파이프가 이제 두 개 지금 새거 교환해 놓은 거 보면 왼쪽에 이쪽에 오른쪽 거 왼쪽 거 물 파이프가 두 개 가죠. 저게 이제 터보의 냉각을 또 시켜줍니다. 한번 보실게요. 예, 뽑아 놓은 게 바로 이겁니다. 이게 이제 이렇게 이제 붙어 가지고 여기 냉각수가 이제 나와서 냉각을 시켜주는데, 이 쇠 파이프입니다. 쇠 파이프인데 여기 보면 여기 바늘구멍처럼 뻥 뚫어졌습니다. 위에 상단 저기 보면 보면 녹이 쓴 자국 보이죠? 예, 저기로 이제 새 나오는 겁니다. 그래서 뭐 샌지가 좀 되는 것 같아요. 새니까 어디에 새는지 잡지도 못하고, 그러니까 이제 중고차 팔아버리고, 어디에 냉각수가 새는지 냉각수 안으로 먹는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뭐 중고차로 팔고 싶은 마음이 먼저 생기겠죠. 어디 보여야 찾는데. <laughs> 그런데 바로 여기에서 이제 샜습니다. 여기에 보면 이제 가스켓도 안에 터보 쪽에 이 가스켓이 이제 붙고, 여기에 이게 이렇게 장착이 돼 가지고 물 새지 않도록 이렇게 터보에 붙는 그런 이제 물 파이프, 순환 파이프입니다. 이렇게 고쳐주면 이제 오랫동안 고장 없이 타길 바랍니다. 이 차는 뭐 수출로 간다고 하는데, 수출로 가더라도 한국 정비사 욕 안 얻어먹이고 또 대한민국 욕 안 얻어먹이려고 아주 타이트하게 꼼꼼하게 그렇게 정비했습니다. 어쨌든 가서 수출이 되면 외국에 가서도 누가 사시든지 잘 타실 수 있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여기는 인천 간석동에 있는 폴리텍카 정비센터의 메카닉 김병원이었습니다. 여러분 좋아요 구독도 좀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 좋은 나날 되십시오.